넌 원래 어릴 때부터 소고기보다 황태미역국을 좋아하는 아이였지. 오늘 생일인데 어디서 미역국이라도 먹었는지.
미안하단 말이 우린 뭐가 그렇게 힘든 걸까?
아빠 어디야? 비 오니까 또 막걸리 파전 땡기지?
우리 시험 끝나고
먹으러
뭐 맛있는 거
뭐 갈.
야! 내가 너 좋아한다고!
야! 오! 너 뭐해?
오, 나 퇴근.
아, 그래?
어, 어떻게 여기서 보냐?
그러게, 얼마 만이지?
한 3, 4년 됐나?
3, 4년? 야, 벌써 그렇게 됐어? 야, 버스 왔다. 야, 너 언제 그래.
밥 한 번. 그래.
들어가.
가.
언제 밥 한 번 먹자. 그 언제는 도대체 언제인 걸까 싶어서 지금 너에게 밥을 보낸다.
고마워. 보고 싶어.
잘 지내? 미안해.
미안해.
축하해. 고생했다. 힘내.
힘내.
아들, 생일 축하해. 좋은 거 먹어.
지금 밥 한 끼 보내주고 싶은 사람 있습니까?